예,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어, 사월 십삼일입니다. 아주 새소리가 울면서 지금 산속에 새싹들이 올라오는 아주 공기 맑은 그런 아침입니다. 또 낮에는 엄청 더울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고사리들이 하, 막 올라오기 시작해서 고사리를 채취를 합니다. 보시면 예, 지금 이렇게 불꽃불꽃불꽃 게 고사리 작, 작년 거 고사리들이 이제 죽어서 이렇게 놓여져 있는 겁니다. 이제 그 사이에서 뿌리들이 번식을 해서 고사리들이 막 번식을 합니다. 예, 지금 아주 깨끗한 곳이죠. 이거 뭐 매연이라고는 있을 수 없는 아주 산속에 제가 지금 고사리 종파, 종패를 심어서 이렇게 관리를 합니다. 넓은 규모는 아닙니다. 저 위에까지 이렇게 심어서 관리를 하는데요. 여기도 양이 고사리가 굉장히 많은 양이 나와요. 자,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경치가 좋습니다. 완전히 산속이기 때문에 아주 청정하고 깨끗한 곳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이렇게 고사리를 이렇게 길러서 지금 많이 컸죠, 고사리들이. 그냥 하루 저녁만 자고 와도 쑥쑥 큽니다. 이 녀석들이. 여기 보시면 이게, 이게 올라오죠. 이렇게 이렇게 작은 녀석들이 한순간에 한순간에 이렇게 큽니다. 하루 저녁만, 하루 이틀 정도 되면 한 서너 뼘으로 큽니다. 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많이 컸죠. 자, 여기 지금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고사리들이 쭉 이렇게 길쭉길쭉길쭉 올라옵니다. 또 끊고 나면 비가 오면 또 엄청 올라옵니다. 한번 심어만 놓으면 풀만 관리 좀 잘 해주고 하면 예, 아주 잘 올라옵니다. 이게 깨끗하고 공기 맑은 곳에서 재배한 생고사리, 생고사리도 판매하고요. 말려서도 판매를 합니다. 예, 혹시라도 깨끗한 곳에서 채취한 고사리, 맛있는 고사리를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연락처 남겨놓을 테니까요. 여기로 문자 주시면 제가 전화 드려서 가격이랑 상담을 해서 택배로 보내드릴 수도 있고, 가까운 곳은 제가 직접 배달도 해드릴 수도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또 두릅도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제 두릅이 이렇게 장갑을 비교를 하면 이 정도 컸어요. 일 년에 한 번 먹는 두릅인데 너무 작을 때 끊어서 먹으면 아까워서 저는 <laughs> 너무 작을 때 끊지 않습니다. 먹을 게 없어서. 맛도 없고요. 어느 정도 크기가 커야 그래도 좀 식감도 있고 맛이 있습니다. 예, 두릅도 제가 지금 판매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예를 들어서 뭐 고사리랑 두릅을 같이 이렇게 드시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같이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오백 그램, 일 킬로그램 그런 식으로 해서 같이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또 해가 뜨기 전에 빨리 고사리를 채취해서 내려가야 하기 때문에 예, 또 열심히 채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좋은 상쾌한 공기 먹으면서 기른 고사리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야, 뭐든지 제철 봄에 올라오는 나물이도 마찬가지고 나물들, 모든 나물들이 참 몸에 좋습니다. 한겨울에 팍 영양분을 품고 있다가 이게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몸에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맛있는 나물들 시장에 가셔서라도 사서 드셔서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